유명해지고 싶은 성인 영화배우 맥신 그녀는 제작자이자 애인인 웨인과 함께 새 작품 촬영을 떠납니다 시골 농장에 딸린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한 사람들 로레인은 남자친구인 알제이의 작업을 반대하지만 그는 뜻을 굽히지 않는 f 집주인을 찾아갔다가 위협을 받게 되는 웨 I 사람들은 차에서 내려 숙소로 이동하고 맥시는 창문에서 있는 노부인을 보게 되죠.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한 사람들 집주인은 그들의 차림새를 보고 마음에 들어하지 않고 그들에게 당부도 하고 돌아갑니다. 집주인 몰래 성인 영화 촬영을 시작하는 사람들. 맥시는 자신의 촬영 순서를 기다리며 밖에서 대기를 하는데요. 멀리서 그런 그녀를 쳐다보는 노부인. 잠시 후, 악어가 맥신을 향해 다가오고, 그녀는 악어에게 공격당하기 직전 밖으로 나오죠. 게스트하우스로 돌아가려던 맥신은 자신에게 손을 흔드는 노부인을 발견하고, 손짓하는 그녀를 따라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Lemonade? I should probably get back now. I was young once too. There wasn't anything you wouldn't do for me back then. It's the power of beauty. I was a dancer another in a year. Everything in life turns out how you expect. such a special thing. 노부인은 맥신의 아름다움과 젊음을 부러워하는데요 남편이 돌아오자 맥신을 급하게 돌려보내는 노부인 맥신은 황급히 게스트하우스로 돌아가죠 촬영 준비를 하는 맥신 l l o o e l l o o o o o 맥신은 드디어 촬영을 시작하는데요 이 well, to 그 시간 노부인은 맥신에게 자극을 받아 지장을 하죠 열연하는 맥신을 바라보는 로레인과 노부인 그날 밤 노부인은 남편을 유혹하고 남편은 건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절합니다 촬영을 끝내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로레인의 시선이 신경 쓰이는 맥신 로레인도 처음과는 달리 그들의 작업에 조금은 마음이 열립니다 사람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내지만 초라하게 앉아 젊음을 그리워하는 노부인 갑자기 폭탄 선언을 하는 로레인. w h I want to be in the movie. No. I've been thinking about it all day. And if we really are making a good, dirty movie, I don't want to just carry the equipment. Well, you can't. 남자친구인 알제이는 반대하며 처음과는 달리 마음이 바뀐 로레인을 보고 당황하는데요. Executive producer, which means I get a word. Some of my r e g r e t You gotta back me up in here, Wayne. Relax. Now, if she's serious. 로레인은 품이 있는 여자라며 웨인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알제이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니 로레인은 이미 촬영 준비를 마친 상태였고 웨인은 알제이에게 카메라를 건네죠 그날 밤 알제이는 속상함에 눈물을 흘리고 혼자서 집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때 갑자기 나타난 노부인 알제이는 그녀에게 다가가고, right. 그 순간. 노부인은 그를 공격하는데요. 그렇게 칼에 찔려 목숨을 잃고 마는 RJ. 노부인은 춤을 추며 기쁜 마음을 표현하죠. 잠에서 깬 로레이는 남친을 찾아보지만 보이지 않고, 그때 뒤에서 웨인이 나타납니다. 두 사람은 알제이를 찾아 나서고 로레인은 집주인을 마주치는데요. 알제이를 찾으러 헛간에 들어갔다가 못을 밟게 된 웨인. 그때 밖에서 인기 척이 들려오고 헛간 밖을 살펴보던 웨이는 끔찍하게 당하게 되죠. 로레이는 집주인의 부탁으로 지하실로 향하고, 노브이는 시체를 처리하는데요. 가운데 분전등을 찾아서 올라가려던 로레이는 "Hey, I'm locked in." 지하실에 갇히게 되고 그곳에서 자신의 남자 친구의 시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비명소리에 잠에서 깨어난 잭슨 잠시 후. 잠이 든 맥신 옆으로 노부인이 다가오고 그녀는 맥신 옆에 눕는데요. 잭슨은 집주인을 도와 연못 주변을 살펴보고 버려진 차한 대를 발견하죠. 안개는 p 스 집주인을 구하기 위해 연못으로 들어간 잭슨. 하지만 집주인을 찾지 못하고. 잭슨을 해치우는 집주인. 자다가 눈을 뜬 맥시는 노부인을 보고 놀래고, 바비리는 비명 소리를 듣고 달려가다가 노부인과 마주치게 됩니다.

바비린을 밀어버린 노부인 <목소리> 악어가 나타나 바비린을 집어 삼키는데요. 찝찝함에 몸을 씹는 맥심,

You're the most beautiful woman ever seen. 침대 밑에 숨어있던 맥신은 그들 몰래 빠져나오는데요. 비명소리에 급하게 총을 챙겨 집안으로 들어가는 맥신. 그녀는 지하실에 갇혀있는 로레인을 구해주고, w 레이는뛰쳐나 가다가 죽고마는데요 시체를 옮기다가 심장에 무리가 와 쓰러지는 집주인. Oh 그 순간 하지만 총은 발사되지 않고 반격을 하려던 노부인은 반동으로 튕겨져 나가죠.

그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작품은 영화 촬영을 위해 시골 농장의 게스트하우스에 방문한 사람들에게 벌어진 끔찍한 사건을 다룬 공포 영화 X입니다. 미드소마와 유전으로 유명한 제작사인 A24에서 제작한 슬래셔 장르의 공포 영화로 더큐어 서스페리아에서 열어늘한 미아고스가 피해자인 맥신과 노부인 폴력을 맡아 1인 2역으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인 작품인데요. 엑스의 프리퀄 작품이자 맥신에게 집착한 노부인 펄의 이야기를 다룬 펄도 이미 제작이 되어 두 편의 영화를 함께 감상한다면 노부인이 살인을 저지르는 이유가 조금은 설득력 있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은 작품이었죠. 자극적인 내용과 함께 슬래셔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화입니다. 그럼 다음 영화에서 또 함께 지려봐요.